자, 오늘 할 게임은 Feed and Grow Fish. 약육강식. 네. 자, 바로 한번 가보자. 과연 어떤 게 이렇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자고.
물방개 대륙의 강은 모두 평화로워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지는데, 자연에서 가장 악명 높은 악마가 이곳에 서식합니다. 바로 웁님입니다.
내가 이 바다의 지배자가 되어주지. 어, 씨발, 저거 백상아리잖아. 잠깐만.
무리를 지어 다니는 다른 물고기들과는 달리
내 이래서 무리 생활을 못하나봐. 난 진짜 씨발 천성이 아싼가봐. 나 이 새끼들 존나 갑자기 개띠꺼워졌어 진짜로.
웁님은 오직 혼자서만 행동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켜.
그 이유는 인성에 있는데,
야, 이거 피라냐 괴롭히는 거 짱인데. 이리와! 아주 그냥 나중에 씹지도 않고 그냥 삼킬 수 있겠어. 이리와.
생존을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못 놀겠다. 큰 물 가야지.
잔인하고
어, 야, 이것들 봐. 우와. <laughs> Very delicious. Yes.
욕심이 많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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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야, 씨발, 벼룩에 간을 내먹지 안 꺼져?
이런 인성 터지는 일을 하는 데에는 딱히 이유가 없습니다.
이봐, 거기 너! 집게리안 망했어. 나와 하나가 되도록 해. 야, 야.
하지만 이따금 먹을 만한 찐따가 없을 때에는 굶주림에 지쳐 파조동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어, 어디 좀 혼자 놀고 있는 거북이 없나? 으악! <laughs> 아니야, 이 사람 나한테, 이 사람이래. 이 새끼 나한테 별 관심 없어. 야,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진짜 한 입만. 누구세요? 어? 하지만 말입니다. 이왕에 하는 거 좀 오래 버티고. 뭐하는 짓이지? 뭐하는 짓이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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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너 존나 세구나! 와, 이십오야. 오래 살았다, 야. 크, 애졌고.
과연 웁님은 모든 역경을 딛고 지배자가 되는 것이 가능할까요?